안녕하십니까. 산돌 소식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산돌교회 성경 암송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뜨거운 열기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 분위기를 확인하기 위해 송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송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송 기자입니다. 지금 현장은 말씀 암송의 열기로 가득한데요. 현재 로비에서 I'm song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 참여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말씀 암송 이벤트 I'm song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I'm song 이벤트는 매월 둘째 주, 넷째 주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로비에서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데 누구든지 오셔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만 하시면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계시니까 많이 오셔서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 기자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교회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성경 암송 열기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기훈 기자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김기훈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기훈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산돌교회 어느 한 성도님의 가정에 나와 있는데요. 벌써부터 암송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암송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가정이 함께 성경 암송을 하는 모습입니다. 암송을 할 때 오십이 주 말씀 암송 카드를 참고해서 주차별로 암송하고 있습니다. 암송을 하기 위해 열렬한 방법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열 번 읽습니다. 두 번째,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열 번 암송합니다. 세 번째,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에 녹화합니다. 녹화한 말씀 영상은 각 교구 및 부서 교역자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매주 암송 시 제공된 종이상자 헌금함에 천 원씩 헌금을 하면 선교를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산돌뉴스 김기훈입니다.
네, 지금까지 I'm song 성경 암송 프로젝트 참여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암송 프로젝트를 통해 산돌교회 모두가 하나님의 노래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